제19장 미국의 남북전쟁사. 이렇듯 힘들여 얻어놓은 독립 권리를 대대로 물려주며 지켜서 사람마다 제 권리를 터럭 하나만큼도 잃지 아니하고 남의 권리를 조금도 빼앗지 아니하며 그 때문에 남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 또한 자신의 도리로 알기 때문에 타국 백성이나 타국 정부의 자주 권리를 위하여 행한 일이 역사에 많이 드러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역사를 들어 대강 말해보려고 한다. 처음부터 미국에는 물건이 풍요하고 사람이 귀한 중에 더군다나 자주 권리를 저렇듯 중히 여기는 세상에서 아무리 못생긴 사람이라 하더라도 어찌 남에게 머리를 숙이고 노예 노릇하기를 즐겨하겠는가. 저마다 재주를 익히고 지혜를 늘려서 제 손으로 벌어먹고 제 손으로 남을 도와주는 것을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직분으로 알기 때문에 부자가 재물을 아무리 많아도 부릴 사람이 만만치 않았다. 이때 대서양을 건너 장사 다니는 사람들이 아프리카주 해변에 가서 배를 대고 살빛 검은 인종을 혹 유인하여 값을 주고 사기도 하고 혹 무기를 가지고 겁박하여 사로잡기도 하여 그 중에서 나이가 적당하고 부리기 좋은 아이와 계집을 묶어서 배에 몇백 명씩 싣고 바다를 건너가서 북아메리카주 동남 해변에 하륙하여 비싼 값을 받고 나누어 팔아서 큰 이익을 얻으려 하니 사서 부리는 자들이 한없이 많았다. 비록 말은 서로 통하지 않고 모양은 흉했지만 사지, 즉 팔다리가 튼튼하여 힘든 일을 잘하고 먹고 입는 것은 매우 싸고 천하니 값싸고 편한 것을 그 누가 사려고 하지 않겠는가. 그리하여 장사하는 자들이 해마다 늘어나서 1861년에는 미국 남방에 있는 흑인 노예의 수가 400만 명에 이르렀다. 부모 처자와 고국 산천을 잃고 생소한 사람에게 끌려서 대해를 건너오느라 여러 달 동안에 배에서 죽는 자도 무수했고 체질에 맞지 않는 기후와 물과 토양에 병도 잦은 중에 그들의 주인 되는 자들은 소와 말같이 부리려고 돈을 주고 산 것이므로 그들을 같은 인류로서 대접해주지 않는 폐단이 생겼는데 그 인종들의 처지를 생각하면 실로 가련하고 측은하였다.
이에 미국의 북방 사람들이 그 일의 불가함을 의논하여 말하기를 세상의 사람은 다 한 가지이니 저 흑인들도 다 우리의 동포들이다. 비록 그 얼굴 모습이 다르고 지혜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풍부하신 권리는 다 같으므로 우리가 우리의 권리는 중하게 여기면서 남의 권리를 멸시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하물며 사람이 사람을 사고파는 것은 형이나 아우를 물건이나 짐승으로 대접하는 것이니 이 어찌 교화를 받은 사람으로서 차마 할 바이겠는가. 마땅히 흑인 노예들을 속량하고 종을 부리거나 매매하는 풍속을 금지하여 우리와 평등하게 자유하게 해주자고 하였다. 그리고는 글을 지어 전파하니 감동하여 듣는 자들이 날마다 많아졌다. 이에 남방 사람들에게 종을 다 풀어주라고 하자 남방 사람들은 돈을 주고 사서 부리는 것 또한 자기들의 권리에 속하는 일이니 남이 간섭할 수 없다고 하여 피차 서로 양보하지 않고 버티다가 끝내 전쟁이 일어나 수년 동안을 크게 싸웠으나 마침내 남방이 지고 북방이 이겨서 1863년에 노예를 속량하는 명령을 반포하여 전국에 있는 그 불쌍하고 가련한 흑인들이 일시에 노예의 굴레를 벗고 자유로운 신분이 되니 그들의 즐거워함도 측량할 수 없거니와 그 넓고 큰 은택이 어디까지 미치겠는가. 그 후에 영원히 노예 부리는 풍속을 금지하는 법률을 정하여 지금 미국에서는 종이라는 이름도 없으며 차차 노예 금지 운동이 확산되어 지구상의 각국들이 이 법을 본받아 시행하게 됨으로써 지금 세상에는 대한과 청국 외에는 종 부리는 풍속을 없애지 않은 나라가 없다. 나라마다 모든 백성은 다 평등하게 권리를 가져서 남에게 의지하거나 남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각각 제 몸을 의지하며 제 나라를 위하여 일하기에 등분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고용할 일이 있을 때에는 몇 시나 몇 날이나 몇 달, 몇 해를 약조하고 무슨 일을 하는데 품삯은 얼마라고 서로 정하는데 그 시간과 그 일에는 약조를 따라서 고용하는 것이고 그 약조 외의 일에 대해서는 조금도 상관하지 않는다. 이것은 남의 집의 심부름꾼이나 회사의 사무원에게나 나라의 벼슬하는 사람에게나 다같이 적용되는 규정이다. 이러므로 사람마다 제 나라 법률에는 매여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어떤 사람에게 매여 있는 자는 하나도 없다.
이런 나라에서는 전국의 백성이 가령 10,000명이 될 것 같으면 10,000명이 다 살아서 활동하는 기계가 되어 나라를 받들고 보호한다. 그러니 그 힘이 어찌 강대하지 않겠으며 남이 어찌 무인지경으로 보겠는가. 그러나 그렇지 못한 나라는 층층이 등급을 나누어 차례로 남에게 매이다가 끝내 가서는 맨 위의 한두 사람에게 매어서 그 윗사람의 손과 발이 될 뿐이니 그 나라 안에 비록 100만 명이 있을지라도 실상은 한 사람만 있는 것과 같으니 100만 명을 결박지어 한두 사람이 누르고 앉아있는 나라에 자유활동하는 1, 2만 명의 백성들이 함께 쳐들어간다면 어찌 무인지경 같지 않겠는가. 노예를 없애고 권리를 평등하게 갖는 사람들이 날마다 부강해지고 문명이 발달하는 것은 전적으로 이러한 이유 한 가지뿐이니 인심을 자유롭게 해주며 평등하게 대접하는 효과가 실로 어떻다 하겠는가. 이렇듯 굉장한 이익의 효력을 보면 그 근본은 다 세상 사람은 동등하게 태어났다는 뜻을 깊이 궁구하여 그러한 원칙을 확실하게 지켜낸 힘에서 생긴 것이다. 미국 백성들이 자기네 권리를 보호한 힘으로 남의 권리 또한 회복하여 이렇듯 빛나는 역사를 이룬 것이 얼마나 힘들여 된 것인지를 깊이 생각하여 보라. 사람 같지도 않게 생긴 야만 흑인들의 권리를 위하여 저희 나라의 같은 동포끼리 전쟁을 일으켜서 이 싸움에서 상한 인명이 거의 100만 명이 넘으며 허비한 재물이 30억 원 가량이나 되었다. 자유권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나라에서는 이런 역사를 보고는 도리어 미친 사람들이라 이를 것이니 이 어찌 인애와 의리가 지극하여 사람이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뛰어난 일이 아니겠는가. 슬프다 우리 대한 형제들아. 각기 예법의 습관처럼 익숙해져 있는 소견들을 깨치고 세상의 공번된 사상으로 바꾸어 생각해 보시오. 저 사람들은 어이하여 남의 권리 보호하기를 이렇듯 힘쓰는데 우리는 어이하여 우리 국민의 당당한 권리를 찾고자 아니하며 내 나라 동포들을 압제하고 학대하여 소나 말같이 대접하며 노예같이 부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가. 우리나라에서도 갑오경장 초에 노예법을 혁파하는 새로운 법률을 정하였으나 상하가 다 그 본래 뜻을 깨닫지 못하여 마치 노예법을 버리는 것은 곧 천지에 떳떳한 이치를 어기는 것인 줄로 여겼기 때문에 지금껏 그 법이 실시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이 문제 한 가지와 관계된 것도 매우 광범하므로 설명하고자 하는 말 또한 한이 없으나 이 책에서 다 말할 수는 없다. 다만 위에서 말한 것만 보더라도 그 중요성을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모두 어서 바삐 깨달아서 남에게 노예 대접도 받지 말고 남을 노예로 대접하지도 말며 제 몸을 남과 같이 여겨서 한 사람도 평등한 권리를 찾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할지어다. 나 또한 대한의 신민인데 내 나라의 예전 풍속을 어찌 무단히 버리고자 하는 것이겠는가마는 지금 세상은 과연 전과 달라서 만국이 상통하므로 자주 자유하는 나라에는 각국의 백성들이 날마다 모여들어 분분히 호적에 이름을 올리는데 이는 물이 아래로 흐름과 같이 자연스러운 인정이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다만 내 백성만 압제하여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한다면 이는 병속의 물과 바닷물이 서로 통하게 해놓고는 병속에 있던 고기가 계속 병속에 들어있기를 바라는 것과 같으니 어떻게 고기가 계속 병속에 들어있기를 바랄 수 있겠는가.